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명소는 유물이 가득한 중원대학교 박물관입니다. 괴산에서 돌아오는 길에 중원대학교 박물관을 둘러보았습니다. 때마침 직원들이 불이야라고 외치며 민방위 훈련을 하고 있군요. 흰 대리석으로 지어진 거대한 건축물에 압도될 지경입니다. 웬만한 호텔 건물도 이 정도로 고급스럽지는 않을 겁니다. 조경 또한 예사로운 솜씨로 가꾼 것이 아니군요. 정면에 보이는 건물의 일 층이 박물관이랍니다. 중원대학교 안내도를 보니 학교 규모가 생각보다 크군요. 중원대학교 박물관 건물로 들어섰는데 입구부터 대단하네요. 대학교 박물관이지만 성인은 오천 원, 청소년 사천 원의 입장료를 받습니다. 경로우대에다 단체 관람이라 우리는 일 인당 천 원을 지불했습니다. 첫 전시관은 규화목이 늘어서 있는 걸로 보아 자연사관입니다. 첫 전시관은 수억 년 전 이 땅을 지배했던 공룡 화석이 있군요. 너무나 완벽한 형태의 화석 표본이라 모형임을 단번에 알겠습니다. 자연사관은 화석이나 자연의 역사가 기록된 전시물이 있지요. 세계 종교관으로 불교나 기독교에 관련 자료를 전시해 놓았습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방대하고 볼거리도 다양하다고 느껴집니다. 대부분의 전시물은 흠집 하나 없이 완전 무결합니다. 결국 대부분 최근에 제작했거나 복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학술 가치는 없겠지만 교육용으로는 안성맞춤이겠습니다. 미술관에는 북한의 풍경과 만나다 기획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추상화는 보이지 않고 사실적으로 표현한 정밀화가 대부분이군요. 북한 화가 작품을 직접 감상하는 색다른 경험을 한 셈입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인증샷을 남겨봅니다. 공룡화석이 있는 곳까지 왔으니 반바퀴를 둘러본 셈입니다. 물질문명관에는 불과 몇 년 전에 사용했던 물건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악기 종류는 지금 당장 공연에 사용해도 되겠네요. 여기는 십이지상을 비롯한 조각품을 전시한 공예관입니다. 공예작품이라 하기에는 엄청나게 큰 대작입니다. 나무나 돌을 다루는 솜씨에 정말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이로써 박물관을 한 바퀴 다 돌아보았습니다. 전시물을 두루두루 관람하려면 하루 종일 걸리겠군요. 학교 캠퍼스를 잠시 둘러보았습니다. 연못에 놓여있는 조각상을 잠시 감상해봅니다. 어떤 의미를 담은 작품인지는 도통 모르겠습니다. 비행기와 장갑차가 전시된 것은 관련 학과가 있나 봅니다. 웬만한 공원보다 조경을 잘 꾸미어 예술적 분위기가 감돕니다. 혹 중원대학교 부근을 지나간다면 한 번쯤은 들려보세요. 캠퍼스 전경을 둘러보며 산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새 시간이 흘러 해가 서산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학교 캠퍼스 안에 골프장이 있어 골프를 즐기고 있군요. 학교 내에서 골프장까지 갖춘 학교는 여기 말고 또 있을까요? 참고로 중원대학교는 종교단체인 대순진리회와 연관이 있답니다. 줄지어 있는 관광버스가 중원대학교 위상을 얘기해줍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